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우리나라에는 슬픔의 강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이 강물에 내 마음을 맡겨둘 때에 우리 마음이 울적해질 수밖에 없고, 또 내 마음도 아픔과 어려움 가운데 또 다른 정신적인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제는 슬픔의 강물에 내 마음을 내어 맡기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인 생수에 내어 맡기길 바랍니다. 그 말씀만이 나를 살리고 이 나라 민족을 살릴 소망인 줄 믿습니다. 오늘 또 주의 말씀을 붙들 때에 주께서 살아날 만한 힘을 우리에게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은 이천구 년도, 이천십일 년도에 제가 설교를 했던 말씀입니다. 하지만 또 다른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이 시간에 우리 가운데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삼 년 전에 이 설교를 했을 때는 저는 세 가지의 손을 가지고 우리 손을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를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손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가운데 있었을 때에 아말렉 족속이 피곤에 지쳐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후미에서 기습 공격을 하는 그런 전략을 가졌습니다. 이것을 모세가 알고서 어떻게 했느냐? 내가 내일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 가서 설 것이다. 여호수아야, 너는 사람들을 데리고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날 됐습니다. 모세는 아론과 훌을 데리고 산 꼭대기에 올라갔습니다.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이스라엘이 진 것입니다. 나중에 손이 피곤하며 손을 올리지 못했을 때에 아론과 훌이 양쪽에서 손을 붙들어서 올렸습니다. 해가 지도록 손이 내려오지 아니했었던 거죠. 싸움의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누가 승리했습니까? 그럼 이스라엘이 승리를 했습니다. 이 모든 승리 이후에 예, 모세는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서 여호와 니시라고 제단 이름을 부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 드리는 것으로 오늘 본문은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등장하는 손을 다시 한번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손은 여호수아의 손입니다. 위기를 당했을 때에, 민족의 위기, 국가의 위기, 전혀 준비되지 않았을 때에 급작스러운 기습 공격의 위기를 당했을 때에 바로 현장에서 손에 피를 묻히면서 손에 땀을 묻히면서 살게 하면 죽기로 싸울 만한 그런 손이 필요한 거죠. 여호수아와 그의 백성 군인들이 나가서 싸웠던 손이 바로 그 손이었습니다. 오늘날 이 시대에 한국교회가 손에 피를 묻히면서 손에 땀을 묻히면서 현장에서 나가야, 나가서 싸워야 할 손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말로 기도하고 말로 이루하고 하는 것 누구든지 할 수 있는데 정말 현장에서 함께 울면서 함께 땀을 흘리면서 손에 피를 묻히는 이런 싸움의 손이 한국교회 가운데 필요한 것을 봅니다. 한국교회는 영적인 비만증에 걸렸다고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교세가 커졌고 힘이 있어졌지만 움직임의 속도가 늦고 너무 반경이 너무 좁아졌다. 그래서 자기 스스로의 몸 불리기는 성공을 했지만 그 몸을 가지고 이웃을 도와주고 붙들어주고 달려가는 이 발음, 다름거리, 달려가는 이 걸음이 속도가 늦어졌다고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현장에서 함께 싸워가는 우리의 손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현재 우리에게 주어진 직장에서, 내게 주어진 삶의 현장에서, 내게 맡겨진 삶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싸움의 손인 줄 믿습니다. 내게 주어진 직분은 하나님이 허락하신 직분입니다. 내 직장은 내가 선택한 것을 보여지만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다면 내 직장도 없었을 것입니다. 내 직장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직장입니다. 천직이죠. 천직에 충실히 감당할 때에 하나님 나를 통해서 이 나라 민족을 책임지시고 선한 길로 인도해 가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손은 모세 손입니다. 모세. 모세가 산꼭대기에 갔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장정만 육십오만 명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처자식을 포함한다면 최소한 이백만 명입니다. 이백만 명 중에서 가장 칼을 잘 썼던 사람, 전략에 있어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출애굽하기 전까지 이스라엘 백성이 했던 일이 무엇입니까? 노예로서 종으로서 건축일에 총동원이 됐던 거죠. 피라미드를 짓고 스핑크스를 만들면서 또 궁궐을 만들면서 이 건축일에 전부 동원이 됐기 때문에 아마 건축 노동자의 역할이 그들의 전공이었을 것입니다. 그들 중에 군인이 누가 있겠는가? 군대의 장교로서 어떤 전략을 가지고 싸울 만한 능력이 구비된 사람이 있었겠는가? 없었을 가능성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어디에서 자라났습니까? 애굽의 왕궁에서 자라났습니다. 그가 어렸을 때부터 애굽의 황문에 바로 이런 눈을 뜨게 되었었고, 그 다음에 무술, 이 칼 솜씨 또는 어떻게 하면 전쟁에서 이길 것인가, 이 전략들을 이미 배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칼을 쓸 수 있는 어떤 유일할 수 있는 사람이었고, 또한 이 부분에 있어서 가장 최고의 전문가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전문가, 싸움에 있어서는 그래도 가장 뛰어난 전문가인데 그가 섰었던 자리는 어디였는가? 전쟁터입니까? 산꼭대기입니까? 산꼭대기였습니다.
최고의 전문가라면 전쟁터에서 앞장서서 손에 칼을 쥐는 것이 마땅하지만 모세는 그것을 포기한 채 나는 산 꼭대기에 서겠다. 여호수아야, 너가 사람들 모아서 너가 대신 나가서 싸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모세가 일 인자였죠. 그때 당시 이 인자가 누구였을까요? 이스라엘 백성의 이 인자, 모세의 형이었던 아론이었습니다. 아론. 하나님이 그에게 말 잘하는 아론을 붙여주시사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아론이 다 대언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교육하고 가르치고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인자가 어디에 있습니까? 현장에 있지 않고 산꼭대기에 올라갔습니다. 한 명이 더 올라갔습니다. 누구입니까? 훌이 올라갔죠. 훌이 누구일까 많이 연구를 했는데 요세푸스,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대가죠. 그분이 말합니다. 이 훌은 모세의 누나 미리암의 남편이었을 것이다. 매형이었을 것이다. 즉 미리암도 이스라엘 백성에서 여선지자로서 영적 지도자의 삼인자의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삼인자의 그 역할을 감당한 자의 남편 역시 중요한 인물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정말 이스라엘을 섬기며 이끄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사람이 어디가 있습니까? 산 꼭대기에 가 있는 거죠. 이것은 하나님이 명하신 겁니까? 모세의 선택입니까? 모세의 선택이었죠. 왜 그러는가? 왜 그러는가? 현장에 있지 아니함으로 올 수 있는 비난. 우리는 죽게 하면서 살고 싸우는데 왜 당신은 산꼭대기에 가서 있습니까? 당신 목숨 구하려고 피하고 있습니까? 라고 하는 비난이 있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현장보다, 싸움의 현장보다 산꼭대기에 올라가기로 결정합니다. 마음이 누가 더 다급할까요? 전체를 책임지고 있는 이 모세의 마음이 가장 다급했을 것이고 위기 가운데 있었을 것이고 힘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의 선택한 자리는 산꼭대기였습니다. 오늘날 내가 있어야 할 자리가 어디인가? 내가 있어야 할 자리가 어디인가? 분주함과 위기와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에 내가 있어야 할 자리가 어딘가? 분명히 싸움의 현장에서 손에 칼을 쥐는 사람이 필요하지만 바로 산꼭대기에서 하나님과 대면하면서 기도하는 자의 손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모세가 손을 올리면 이스라엘이 이겼고 모세가 손을 내리면 이스라엘이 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무리 싸우더라도 아무리 싸우더라도 누구의 손에 싸움의 승패가 달렸습니까? 모세의 손에 의해 싸움의 승패가 달렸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세가 이것을 너무 잘 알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자신은 칼을 쓸 수 있는 최고의 그런 실력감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현장을 떠나서 더 중요한 더 중요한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는데 자기의 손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발은, 우리의 손은 어디에 사용하는데 분주하고 있고 어디에 우선순위를 두고 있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애를 쓰고 우리가 최선을 다한다 할지라도 우리 인생의 싸움의 성패는 기도하는 기도의 자리, 하나님의 임재의 자리에 달려있는 줄 믿습니다.
요즘 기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부르짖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까? 우리의 손을, 우리의 발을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게 하는 우리의 결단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손이 나옵니다. 누구의 손입니까? 아론과 훌의 손입니다. 모세가 혼자 올라갔더라면 감당치 못했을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선택하신 하나님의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능력의 지팡이를 그의 손에 들려준 바로 그런 장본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 바로 이 출애굽할 때의 열 재앙을 일으켰던 자가 모세였습니다. 그런데 모세 혼자 올라갔으면 하루 종일 손을 들고 있었을, 있었을까요? 아니었죠. 모세도 사람인지라 피곤해서 손이 내려올 수밖에 없었죠. 피곤해서 손이 내려온 그를 붙들어서 올렸던 자가 아론과 훌이었습니다. 아론과 훌이 자기의 손으로 기도할 수 있도록 모세를 붙들어주면서 이렇게 세우셨던 바로 그 역할을 감당했었던 거죠. 바로 세 번째 손은 아론과 훌의 누군가를 돕는 손이었습니다. 자기가 싸우지도 않고 자기가 대표가 되어서 하나님께 나가지도 않지만 바로 그것이 이루어지도록 뒤에서 모르게 누군가를 도와주고 붙들어주고 세워주는 그 위로의 손길, 힘을 주는 그 손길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전쟁에서는 세 개의 손이 연합해서 하나 되었습니다. 싸움의 손, 기도의 손, 그 다음에 누군가를 돕는 이 손이 연합해서 하나 될 때에 이스라엘은 승리를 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날 한국교회가, 한국교회가 마음을 모으고 손을 모으고 힘을 모은다면 이 세상을 더욱더 밝은 곳으로 감당하고 책임지게 될 줄 믿습니다. 한국교회가 왜 힘을 잃었습니까? 무엇이 부족해서 그렇습니까? 우리 물질이 부족합니까? 숫자가 부족합니까? 무엇이 부족합니까? 바로 하나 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 힘이 분산되어지고 힘이 분산됨에 따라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지 아니한 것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부족한 것은 힘이 아니라 연합된 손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 내에서 함께 마음을 모으고 손을 모으기를 원합니다. 자기 자신에게 맡겨진 그 역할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연합된 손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네 번째 손은 어떤 손인가? 하나님의 손입니다. 하나님 어떤 손인가? 내가 너희를 위해서 대대로 싸우겠다. 실제 싸움의 현장은 여호수아가 앞장섰지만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다스리고 통치하시고 싸우신다는 것을 오늘 결론적인 말씀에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싸울 때에 하나님이 함께 싸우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대신 싸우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도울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손은 보이지 않는 손입니다. 아담 스미스 경제학자입니다. 그가 고백합니다. 이 세상에 경제의 원리가 있다. 하지만 보이지 않는 손이 이 세상을 움직이고 있다. 그 보이지 않는 손은 누구를 지칭한 것입니까? 하나님을 지칭하고 있습니다. 이 돈에 보이지 않는 손, 그다음 싸움에 보이지 않는 손, 위기 가운데 보이지 않는 손이 분명히 역사한다는 사실이죠.
우리가 애써 우리 손을 사용하면서 사명 감당할 때에 하나님의 손이 우리 가운데 임할 것이고 이 한반도를 책임질 것이고 앞으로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손은 여호와 니시의 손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깃발이다. 하나님이 승리하셨다. 우리가 주를 보고서 나갈 때 주께서 우리에게 영광을 안겨주신다는 그 말씀, 여호와 니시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바라보면서 손을 들 때에, 우리가 전장에서 손에 칼을 들고서 싸울 때에, 우리가 누군가를 돕고 붙들어 줄 때에 하나님의 여호와 니시의 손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런 귀한 손의 역사가 이 시대 한국교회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이 지역 가운데, 우리 각자의 처소 가운데 있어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이 세 손뿐만 아니라 또 다른 손들이 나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십오 절 말씀 보면 모세가 모든 일을 다 마쳐놓고 나서 무엇을 합니까? 모세가 무엇을 쌓습니까? 제단을 쌓습니다. 제단을 쌓을 때 발로 쌓습니까? 머리로 쌓습니까? 손으로 쌓을까요? 그렇죠. 이 손의 역사, 결국 모세는 마지막에 하나님께 제단을 쌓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손으로 다시 한번 그의 손을 들어주고 있습니다. 사울 왕이 사울 왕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왔습니다. 분명 하나님이 도우셔서 승리했습니다. 그가 돌아오자마자 사울 왕이 했던 일이 있습니다. 그의 손으로 무엇을 쌓습니까? 자기의 기념비를 쌓습니다. 사울 왕의 기념비를 자기의 손으로 세우고 있습니다. 모세 이 전쟁에서 이겼습니다. 그의 손으로 무엇을 쌓습니까? 하나님께 대한 제사의 제단을 쌓는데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승리해서 내가 열심히 해서 어떤 것을 이룬 이후에 내 이름을 쌓을 것인가, 여호와 이름을 쌓을 것인가? 오늘 오늘날 한국교회는 누구의 이름을 쌓고 있는가? 혹시라도 자기 교회의 이름을 쌓고 있지 않는지, 이것이 바벨탑이 돼서 흩어지길 원하고 하늘까지 높이 올라지길 원하는 그 마음이 더 간절하지 않는지를 우리 자신을 살펴야 할 줄 믿습니다. 내가 죄를 다 감당하고 사명 다 감당하고 이긴 이후에 내 이름을 드러내며 내 이름을 쌓을 것인가, 여호와 이름을 쌓을 것인가, 그 선택이 우리 가운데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결론은 여호와의 영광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모든 일을 다 마친 이후에 또 모든 일을 감당할 바로 그때에 여호와께 우리의 제단을 쌓으면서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는 우리의 손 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본문에 보면 하나의 손이 더 나옵니다. 지금까지 손은 사람의 손이었습니다. 모세가 손을 든 것, 아론과 훌이 손을 붙들어 준 것, 여호수아가 싸워 나간 것, 이 모든 것은 모세의 지휘 아래, 모세의 리더십 아래 이루어졌습니다. 즉 주도권이 사람에게 있고 그 주어는 사람입니다. 모세였습니다. 하지만 이 사람이 주어가 아닌 하나님이 주어인 손이 또 한 번 나오고 있습니다. 무엇인가? 십사 절 말씀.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어떻게 하라? 기록하여 기념케 하라 말씀하십니다. 책에 기록할 때 어떻게 기록합니까? 손으로 기록하죠. 손으로. 하나님이 모세에게 원하셨던 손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는 손이었습니다. 말씀을 이뤄내는 손이고, 이 출애굽기를 기록했던 모세의 손을 하나님이 기대하셨던 거죠. 아말렉과 전투에서 승리하는 것으로 말미암아서 만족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이것을 책에 기록해서 만대로 기억하게 할 것이며, 그 다음에 하나님이 대대로 아말렉과 싸우신 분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게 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아말렉과의 싸움은 며칠 동안 이루어졌습니까? 모세의 손이 언제까지 내려오지 않았습니까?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했다. 그날 아침부터 시작해서 아마 해가 지기 전에 모든 싸움이 마무리되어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런데 앞으로 이 인생을 살아나갈 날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나중에 모세를 대신해서 여호수아가 지도자가 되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복 싸움을 할 텐데 그 정복 전쟁이 몇 년 동안 이루어집니까? 칠 년 동안 이루어집니다. 칠 년은 안식일과 절기를 빼면 약 며칠입니까? 약 이천백 일입니다. 이천백 일. 이천백 일 동안 여호수아가 싸워야 됩니다. 싸워야 됩니다. 하나님은 이 아말렉과 전투에서 내가 너희에게 승리의 하나님이다, 너희와 함께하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가르쳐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본질적인 의도가 십사 절에 담겨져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누구의 귀에 외워 들리라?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이 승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가르쳐주고자 원하셨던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누구였습니까? 여호수아였습니다. 여호수아. 이제 사십 년 후면 여호수아가 그 대를 이어갈 것입니다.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칠 년 동안 이천백 일 동안 쉬지 않고 싸워 나갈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싸울 때마다 무엇을 기억하게 할 것인가? 여호수아가 기억하면서 마음에 새기면서 무엇을 붙들고서 싸워 나갈 것인가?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자기의 모든 지도권을 내어줄 때에 모세의 능력의 지팡이를 주었을까요? 안 주었을까요? 모세의 능력의 지팡이 주었을까요? 안 주었을까요? 줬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아마 줬다면 이 여호수아서에 이 하나님의 지팡이 이야기가 나왔겠죠. 한 번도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아마 모세는 느보산에서 죽을 때에 모세 지팡이를 들고서 올라가서 죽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여호수아에게 남겨준 것이 무엇인가? 무엇을 그의 손에 남겨줬을까요? 능력의 지팡이입니까? 칼자루일까요? 무엇이었을까요?
그렇죠. 신명기 마지막 보면 또 여호수아 일 장에 보면 모세는 분명히 이 하나님의 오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를 기록해서 누구에게? 여호수아에게 주어서 너는 이 말씀을 묵상하라, 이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 다음에 내가 형통할 것이며 평탄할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어줬습니다. 여호수아가 실제 들었던 것은 칼이었지만 그의 마음의 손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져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단 하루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것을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이 다음 세대를 예비하셨고, 특별히 다음의 차세대 주권자인 주도자인 여호수아의 귀에 애워 들려서 여호수아를 영적으로 준비시키신 것이 하나님의 의도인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다음 세대에게 무엇을 남겨주길 원하십니까? 우리 자식에게 무엇을 남겨주길 위해서 애를 쓰고 있습니까? 집 한 채입니까? 또 다른 어떤 재산입니까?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남겨주는 우리 손 되길 바랍니다. 내 손으로 내 자식에게 무엇을 건네주길 원하십니까? 내가 잘 썼던 능력의 지팡이입니까? 그것이 아니라 더 큰 능력, 더 큰 힘인 소망인 생수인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 자녀의 손에 들려주어서 그 힘 가지고 살아나갈 수 있는 우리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꿈나무학교, 우리 다음 세대에 무엇을 줄 것인가? 건물을 물려줄 것인가? 어떤 재력을 물려줄 것인가? 그 어떤 것보다도 제대로 된 말씀이 선포되며 그 말씀에 훈련이 되어져서 정말 참을 말씀에 연단된 그런 자로 준비시켜주고 훈련시켜주는 우리의 교사 또 우리의 선배들 되시기를 주 이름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위기 때에, 전쟁 때에, 위급할 때에 우리의 손을 어디 둘 것인가 너무 중요합니다. 무조건 기도의 손만 있어야 된다, 그것도 아니죠. 기도할 뿐만 아니라 누군가를 돕는 손길이 필요하고 전쟁터에서 싸우는 손길이 필요하고 또한 말씀을 기록해서 이 말씀을 전수해주는 손도 필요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손도 필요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손들이 자기가 맡긴, 맡겨진 역할들을 제대로 감당하고 연합될 때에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친히 싸우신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너희를 위해서 대대로 싸우겠다, 아말렉과 싸우겠다 말씀하신 하나님께서는 사울 왕, 왕 때도 싸워서 이기게 하셨고 다윗 왕 때도 싸워서 이기게 하셨고 히스기야 왕 때도 싸워서 이제 완전히 아말렉을 진멸하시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신 분이시고 이미 승리 보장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하지만 기도의 손이 없이는 이것을 드러내지 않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기도의 손, 이것이 모든 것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영적인 키, 열쇠임을 믿습니다. 요즘 기도하십니까?
요즘 내 손과 내 발은 어디에 가 있습니까? 마음이 뒤숭숭하고 힘들 때, 내 마음이 울적할 때에, 인간의 한계와 연약함을 느낄 때에 내 손은 어디에 가 있고 내 발은 어디에 가 있고 내 눈은 어디에 가 있습니까? 이 세상의 슬픔의 강물에 내 마음을 맡기기보다 이제는 내 마음을 살아계신 아버지의 말씀에 흘려보내길 원합니다. 내 눈을 가지고 눈에 보여지는 것들을 현상을 보면서 함께 아파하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고종하면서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는 아버지를 기대하는 우리 되길 원합니다. 이 모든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입니다. 잠잠치 않으시고 분명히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 아버지를 기대하면서 이 어려움의 시대를 극복하고 승리해 나가는 우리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